Stop making me create small monsters. I've had enough of time busting making monsters. There's no need for me to do this.
안녕하세요. 골프의 정석 올댓스윙 손정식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리막 어프로치입니다. 내리막 어프로치를 보다 효율적이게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리막 경사에서는 먼저 경사에 맞는 어드레스를 해야 하는데요. 우리가 평상시에 평평한 라이에서의 어드레스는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보다 아래에 있는 어드레스지만, 이렇게 내리막 어드레스에서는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보다 아래에 있는 어드레스가 돼야지 경사에 맞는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공의 위치는 중앙에서 공 한 개 정도 오른발에 놔주시는데요. 이렇게 오른발에 놓는 이유는 공을 좀 더 쉽게 컨택하기 위해서 오른발에 놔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양발의 체중 비율은 거의 왼쪽으로 쏠리듯이 80% 정도의 체중을 실어주는 게 좋은데요. 이때 머리가 공보다 뒤에 있게 된다면 오른쪽에 체중이 실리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머리가 공보다 약간 앞쪽에 있으면 충분히 왼쪽에 체중이 실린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스탠스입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평소 어프로치를 하는 것과 같은 오픈 스탠스로 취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오픈 스탠스를 내리막 경사지에 적용을 시키게 되면 오른쪽 무릎이 많이 앞으로 나가게 되면서 중심이 오른쪽으로 쏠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쏠리게 되면 공을 쳤을 때 몸이 뒤로 누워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요. 반대로 중심이 이렇게 앞쪽에 있다 하더라도 치고 나서 이렇게 무너지는 결과가 있어서 생크나 뒤땅, 토핑 여러 가지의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리막 경사에서는 오픈 스탠스를 취해주는 게 아닌 약간의 클로즈 스탠스를 서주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오른발을 약간 뒤로 빼주는 겁니다. 오른발을 약간 뒤로 빼줌으로써 왼쪽의 중심축이 훨씬 잘 잡히기 때문에 스윙을 했을 때 보다 축이 그대로 잡힌 상태에서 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른발은 약간의 크로즈 스탠스를 서주시는 게 좋습니다. 치는 방법은 클럽을 이렇게 크로스 스탠스 방향으로 들어주는 게 아닌 스탠스와 반대 방향인 약간 바깥쪽으로 빼는 느낌으로 가주시는 건데요. 시계 방향으로 한시의 방향으로, 한시 방향으로 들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치시는 겁니다. 바깥에서 안쪽으로 치는 느낌을 가져가 줍니다. 이때 주의점은 어드레스 시 명치가 지면을 보고 있는데요. 이때 스윙하는 과정에서 경사면에 맞게 움직였다면 명치가 계속 지면을 바라보게 되지만 이렇게 명치가 하늘을 봤을 땐 토핑이나 혹은 뒷땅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스윙을 하는 과정에서 명치가 지면을 바라봐주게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이렇게 한번 공을 쳐보겠습니다. 경사지에서 나오는 가장 큰 실수는 공을 띄우기 위해 과도한 손목이 사용되는 골퍼와, 두 번째로는 공을 의도적으로 맞추려는 생각에 이렇게 손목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렇게 손목 사용을 많이 하게 되면 이렇게 뒷땅이 날 수가 있고, 반대로 뒷땅을 의식한 나머지 이렇게 토핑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목 사용이 많아지면은 임팩트가 정확할 수가 없는데요. 제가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른손을 이렇게 핀 상태에서 보여드릴 건데요. 경사면에 맞게 백스윙을 올라가면 이렇게 오른손바닥이 바닥을 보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왔을 때 오른손바닥이 계속 바닥을 보고 있고요. 맞고 경사면에 지나갔을 때도 계속 오른손바닥이 바닥을 봐야지 좋은 결과가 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임팩트가 맞고 지나갔을 때 오른손바닥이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게 되면 손목의 사용이 되었기 때문에 탑핑이나 뒤땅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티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티를 이렇게 오른손에 꽂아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는데요. 자, 어드레스를 했을 때 티가 지면을 바라보고 있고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라가 봅니다. 자, 가면 올라갔을 때 티가 지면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임팩트가 왔을 때 지면 맞고 지나갔을 때 지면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서 손목의 사용이 많아지면 이렇게 티는 하늘을 보게 되면서 손목의 사용이 많아지게 되므로 뒷땅과 탑핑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제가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티가 지면을 그대로 바라보는 느낌으로 계속 움직여 봅니다. 이때 잘못된 동작도 한번 그려보면서 손목의 사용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본 후에 클럽을 잡고 빈스윙을 해봅니다. 올라갔을 때 오른손바닥이 바닥, 임팩트 때 바닥, 지나갔을 때 바닥. 오늘 이 시간에는 내리막 어프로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으로 내리막 어프로치에서 자신 있는 샷을 해보시기 바랍니다.